국민권익위원회 일부 전원위원들이 명품백 최종 의결서에 서명을 거부해서 통과가 불발되었다고 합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김건희의 명품백 수수 사건에 대한 종결 결정을 내렸지만 이에 대한 최종 의결서 통과가 일부 위원들의 반발로 인해 취소되었습니다. 일부 위원들은 종결 처리에 반대하는 소수 의견도 최종 의결서에 담아달라고 주장하며 서명을 거부했습니다. 이에 대해 권익위 측은 그동안 의결서에 소수 의견을 담은 선례가 없다며 법리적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답니다. 이에 따라 이 주 뒤에 다시 전원위를 열고 논의를 이어가기로 결정했답니다. 이미 이 사건에 대한 반발로 비상임위원이었던 최정묵 위원은 종결 처리에 반발하여 사퇴했었습니다. 최 위원은 법리적으로 다툼의 여지가 있었고 국민이 알고 있는 중요한 비리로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혐의 없음으로 종결되었다며 많은 국민께서 이 결정에 실망하셨고 그 실망감과 불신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전에 권익위 전원위에서는 김 여사에 대해 종결 아홉 표, 수사기관 이첩과 송부가 각각 세 표씩 나왔으며 윤 대통령은 종결과 송부가 각각 팔 대 칠 한 표 차로 수사기관 송부를 피한 것으로 알려졌었습니다. 종결 처리에 대한 국민의 비아냥과 조롱이 거세지자 권익위 내부에서 위기감을 느낀 듯합니다. 다음 소식으로 유재은 법무관리관은 경북경찰청에서 전화가 올 것이라고 대통령실서 알려줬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는 대통령실에서 사건 기록 회수에 관여했다는 반증입니다. 채상병 수사외압 의혹과 관련하여 국방부 법무관리관인 유재은의 청문회 증언에 따르면 채상병 사건 기록을 회수한 주체가 국방부가 아니라 대통령실이 주도한 것이라고 드러났습니다. 당시 사건을 돌려준 경북경찰청 고위관계자 역시 이 증언이 사실임을 인정했습니다. 유재은은 임기훈 대통령실 국방비서관으로부터 전화를 받았고 그는 경북경찰청에서 전화가 올 것이라고 말했답니다. 경북경찰청 수사부장과 통화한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이 과장은 국방부가 항명 때문에 난리가 났다. 사건을 다시 가져간다고 말했고 이에 따라 유 법무관리관에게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이 과장은 경북청 수사부장과 통화 전에 공직기강비서관실 행정관과 통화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따라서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의 항명수사 지시로 국방부가 주도해 사건을 회수한 것이 아니라 대통령실이 경찰로 먼저 연락해 유 법무관리관을 통해 사건 회수 논의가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과장에게 당시 대통령실과 어떤 내용으로 통화를 했는지 묻기 위해 제이티비씨가 연락을 시도했지만 이 과장은 연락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는 대통령실의 직접적인 개입을 시사하는 증거로 보입니다.
한편 박정훈 대령의 보직해임이 대통령의 직권남용죄라는 주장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공수처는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의 보직해임을 지시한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에게 직권남용죄 적용 가능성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대통령이 보직해임 과정에 관여했다면 인사권 남용 책임을 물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김 사령관이 박 대령에게 보직해임을 통보한 시간이 열두 시 사십오 분이었고 같은 날 열두 시 칠 분과 사십삼 분, 오십칠 분에도 대통령과 이종섭이 통화를 했습니다. 보직해임 심의위가 열린 팔 일 아침에도 일곱 시 오십오 분에 통화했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과거 박근혜의 탄핵에서 위법한 인사권 행사로 직권남용죄가 인정된 바 있습니다. 당시 박근혜가 문체부의 노국장과 진과장을 꼭 집어서 나쁜 사람이라고 하더라고 문체부 장관에게 말한 후 다음 달 경질됐었습니다. 이 사안을 대통령의 직권남용죄로 기소해서 판결받은 특검팀에 바로 윤석열 검사가 있었습니다. 대통령의 자기 부정은 연루된 사건마다 반복되는 듯합니다. 이에 박 대령의 변호인인 김규현 변호사는 보직해임 권한은 해병대 사령관에게 있지만 그보다 윗선이 내 권한을 행사하라고 지시했다면 직권남용죄가 성립할 수 있다며 대통령의 경우 인사권과 직무범위가 포괄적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보직해임과 입건을 지시한 경우 직권남용죄가 성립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공수처는 사건 회수 뒤 국방부 조사본부에 재검토를 맡겨 혐의자를 여덟 명에서 두 명으로 줄인 과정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고 있답니다. 특히 임성근이 혐의자에서 제외된 과정에 대통령실과 국방부 사이에 어떤 지시가 오갔는지, 실제 임성근 구명이 목적이었는지 등은 향후 수사에서 꼭 밝혀야 할 대목입니다. 드디어 공수처가 검찰총장의 국회 위증 혐의에 대해 수사에 착수하고 고발사건으로 배당했답니다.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가 이원석 검찰총장에 대한 국회 위증 혐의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는 공수처가 현직 검찰총장을 수사 대상으로 삼은 첫 사례라고 합니다. 이원석 총장의 위증 혐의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오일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거짓 증언을 한 것이랍니다. 이원석 총장의 위증 혐의 배경은 이천십구 년 뉴스타파가 보도한 김영준 전 부장검사 사건입니다. 당시 김영준 부장검사는 고교동창인 김희석 씨로부터 수천만 원의 금품을 받았다는 혐의로 수사를 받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박수종 변호사가 깊이 개입했으며 그 결과 피해자로 수사를 받던 금융범죄 사건이 불기소 처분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이원석 총장은 이천십육 년 일월 칠일부터 약 칠 개월 동안 박수종 변호사와 삼십삼 차례 통화를 하거나 문자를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원석 총장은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박수종 변호사가 금융범죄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던 피해자였다는 사실을 몰랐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이 증언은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뉴스타파 보도 이후 공수처는 김영준 전 부장검사와 박수종 변호사를 뇌물 혐의로 기소했었습니다.
현재 이심 재판이 진행 중인데 이 과정에서 이원석 총장의 국회 증언이 거짓임을 시사하는 증거가 법원에 제출되었답니다. 공수처는 인사청문회에서의 위증도 국회 고발이 있을 경우 소추권이 생길 수 있다는 취지의 법리 검토를 하고 있답니다. 따라서 공수처가 이원석 총장을 기소할 경우 법정에서 치열한 법리 다툼이 예상됩니다. 이 사건을 공수처에 고발한 김희석 씨는 같은 내용으로 법무부에 이원석 총장을 감찰해달라는 취지의 진정서를 접수했으나 법무부로부터는 아직 연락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는 공수처와 법무부의 대응에 의혹이 증폭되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이원석 총장이 법 앞에 예외 없다며 김건희 소환에 자신감을 나타내자 대통령이 또 격노했나 봅니다. 대통령 탄핵 사유가 차곡차곡 쌓여가는 만큼 탄핵을 막으려는 시도가 점점 거세지는 것 같습니다. 이미 방탄 인사로 대통령과 친분이 있다는 대법원장의 조희대, 헌법재판소장의 이종석을 박아놓은 것 같은데 이제 임기도 얼마 남지 않은 검찰총장마저 자기 식구로 갈아치우려고 안달이 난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우원식 국회의장은 이십사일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토론회에서 현행 대통령 오 년 단임제의 갈등 요소를 없애기 위해 개헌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답니다. 이미 충분한 사회적 공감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 년 단임 대통령에게 과도하게 권한이 집중되어 있다고 지적했답니다. 이로 인해 대통령 권력을 목표로 한 극한 갈등과 대치가 의회를 넘어 광장으로 정치인에서 열성 지지자들로 확장되고 있다고 말했답니다. 국회 운영 방향에 대해선 민생 현장 중시, 사회적 대타협, 대화 강화를 제시했다는데, 그런데 대통령이 국회 활기를 개똥 보듯 하는 작금에 참 한가한 소리처럼 들립니다. 국회의장은 국민 대다수가 탄핵만이 답이라고 외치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국회의장의 개헌 발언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면죄부를 주자는 정치적 거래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